이, 결국 이제 아까 선생님 말씀 공적 자아, 공적 자아의 재발견, 재난을 통한 재발견.
네. 네.
이게 평상시에는 왜 숨겨져 있느냐 또는 은폐되어 있느냐 하는 문제인데, 그러니까 평상시에 우리는 공적 자아를 잊고 사적 자아에 그냥 매몰되어 있다는 거죠.
네. 네, 네. 네, 네. 네.
사적 자아의 가장 대표적인 현상이 뭐 연애라든가 뭐 가정이라든가 이런 어떤 어, 좁은 어떤 그 일상 속에 놓여 있다는 것이고, 그 밖을, 그 밖에를 이제 잘 보지 않는다는, 또는 그 뭐 더 조금 나아가면은 그 뭐 출세라든가 뭐 재산이라든가 뭐 돈이라든가 이런 물질이라든가 화폐라든가 이런 것에 이제 매몰돼 있다는 거죠.
네. 네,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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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기 성취. 네. 네. 네, 네. 네.
그걸 뭐 크게 보면 신자유주의일 수도 있겠고 뭐 자본주의일 수도 있겠고 물질주의일 수도 있겠고 이런 것들이 이제 우리를 공적 자아로부터 어 멀게 하고 눈멀게 하고 사적 자아에 계속 어 들어가게 하는.
네. 네, 네. 네. 맞아. 음, 음.
그러니까 결국 이제 솔닛이 비판하는 것은, 솔닛이 사적 자아로부터 공적 자아를 확보하기 위해서 우리가 추구해야 될, 노력해야 될 대상은 우리를 그런 공적 자아로부터 멀게 하는 어, 신자유주의 또는 뭐 물질주의, 자본주의, 여기에 대한 어떤 비판 활동, 비판적인 어떤 안목, 비판적인 어떤 활동, 거기에 대한 뭔가 좀 우리가 우리들의 어떤 공적 자아를 확립하기 위한 노력들로 노력을 하기 위한 어떤 태도, 자세 같은 것을 이제 문제 삼는 거겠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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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흠.
그러니까 어, 뭐 솔닛 경우에 아까 잠깐 말씀드렸습니다만은 여성의 인권, 그러니까 뭐 이 페미니즘이라고 하는 건 여성 인권 문제만이라고는 볼 수가 없습니다만, 어떤 그러니까 남성과 여성이라고 하는 게 뭐 선생님 앞에서 공자 앞에 문자 쓰는 격이 되겠네.
음. 네.
이 말하자면 단순히 뭐 종래 뭐 십팔 세기, 십구 세기에 뭐 투표권이라든가 또는 뭐 정치활동에 뭐 뭐랄까 참여라든가 이런 정도의 어, 페미니즘이 아니라 그냥 성적 어떤 그 구분 자체, 성적 차별은 물론이거니와 구분 자체에 대해서도 뭔가 좀 기본적인 도전을 회의를 하는, 그래서 어떤 성이나 뭐 성적인 또는 뭐 직업적인 뭐 어떤 이유에 의하든 간에 예, 차별을 받는, 차별을 하는 이런 것들이 없어지는 그런 어떤 평등한 사회, 또는 어떤 속박이나 어떤 그 권위나 어떤 억압으로부터도 자유로운 사회, 뭐 이런 어떤 사회를 추구해야 된다라고 하는 그런 문제의식.
네. 음. 음음. 네.
그러니까 Ecology, 그러니까 페미니스트로서 솔닛이 던지는 질문이 그런 것이고, 뭐 그런 측면에서 뭐 Mansplain이라는 책 같은 거, 뭐 남자들은 자꾸 여자를 가르치려고 한다?
음흠. 네.
정확한 책 제목이 뭔지 모르겠습니다. 남자들은 자꾸 나를 가르치려고 한다?
음, 나를 가- 예, 나를 가르치려 한다.
<laughs> 나를 가르치려고 한다?
<laughs>
어, 소위 man과 이제 explain을 합성시켜가지고 제일 이 솔닛을 유명하게 만든 사실 단어죠.
네. 아, 네. 네.
mansplain이라고 하는 게. 어, 저도 가끔 오늘 선생님하고 말씀 나누는데 제가 선생님한테 혹시 선생님한테 뭔가 자꾸 가르치려고 <laughs> explain 하려고 설명하려고 이 말을 들어!
아니요, 아니요.
넌 내 말을 들어야 돼! 뭐 이런 식으로 어, 태도를 취했다면 대단히 그건 죄송한 일인데,
아니에요.
이 그런 경우를 저 자신 느낄 때가 참 많아요. 예를 들어 뭐 어, 제 집사람 같은 경우 또 뭐 딸, 뭐 어머니, 뭐 저 주변에 가장 주변에 가까이 있는 여성들인데, 어, 뭐 자꾸 그러니까 설, 맨 남자가 여성에게 explain 설명한다라고 하는데 그 explain이야 설명한다는 표현도 좀 그래요.
네.
뭔가 조금 자꾸 가르치려고 하는, 가르치려 들고 또는 뭐 강요하려 들고 내 생각이 옳은데 너 왜 이걸 잘 몰라?
가르치려 든다. 예. 음. 아, 네.
라는 식으로 그런 어떤 전제하에서 설명하려고 하는, 이거 설명이 아니죠.
네. 네. <laughs>
사실은 강요죠.
네. <laughs>
내 생각을 주입시키기 위해서 세뇌하는 것이기도 하고, 그건 뭐 남자와 여자만의 문제가 아니라 어 뭐 상하의 어떤 구분에서 생기는 윗사람이 윗사람이랍시고 아랫사람이 그러니까 뭐 지위가 낮다거나 뭐 이런 사람에게 뭔가 자꾸 그런 식으로 내 말 들어!
네. 음. 네. 음. 네.
라는 식으로 얘기를 하면서 자기는 자기 주장을 막 하면 자기 강요를 하면서 이걸 뭐 또 대화라고 또 위장하기도 하고 그런 경우가 많이 있잖아요.
네.
우리 사회에서는 뭐 심지어 어, 아마 솔닛은 잘 모를 거예요.
음.
이 나이 많은 연장자가 연소자에게 또 이렇게 말을 하는, 강요하는 뭐 이런 어떤 것도 우리 사회의 특이한, 미국이나 유럽 사회에서는 볼 수 없는 어떤 차별이라고 할까요?
음. 네. 음.
어떤 그런 문제가 있는데, 이런 것들을 없앨 수 있는 노력
네.
또는 음, 더 나아가서 어, 어떤 제도에 의해서 또는 뭐 여러 가지 풍습에 의해서 관습에 의해서 우리에게 억눌려져 있는 그런 것들에 대해서 그런 권위 아닌 권위, 그러니까 권위, 뭐 권위 자체가 나쁜 건 아니지만 일종의 권위주의 같은 거겠죠.
음. 네. 네.
권위를 권위로 막 강요하는 이런 거에 대한 어떤 반발, 그런 거에 대한 어떤 보다 자유로운 어떤 삶의 추구, 이런 게 아마 솔닛이 주장하는, 솔닛이 추구하는 어, 뭐, 이 페미니즘이나 ecology나 이런 게 아닐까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네. 음흠. 음.
뭐 ecology 경우에는 이제 방금 말씀드린 인간관계를 더 넘어서서 뭐 이 자연에 대한 어떤 우리들의 어, 그러니까 뭐라고 할까요?
네. 음흠.
자연에 대한 explain이라고 할까요? 자연에 대한 강요라고 할까요?
음. 네.
어, 그러니까 여성에 대한 강요만이 아니라 자연에 대한 강요 또는 뭐 동물에 대한 강요.
네.
그러니까 이 사실 동물의 삶을, 동물의 어떤 어, 뭐 동물의 인격 하는 말은 좀 그러네요. 동물의 어떤 그 존엄성, 동물의 존재 가치라는 것을 깡그리 무시하고, 그래서 우리가 그냥 죽이는 대상, 먹는 대상, 착취하는 대상, 그냥 강압적으로 우리가 확보하는 그런 대상으로 동물을 생각하는 그것에 대한 저항.
음흠. 음. 음흠. 네. 음흠.
그러니까 이 동물에 대해서 우리가 얼마나 평등할 수 있느냐, 또 동물의 자유를 어느 정도 인정할 수 있느냐는 것은 대단히 어려운 문제인데, 사실 인간관계에서도 뭐 이런 차별이나 불평등이나 뭐 억압이 존재하는 이런 상황에서 동물까지 고민한다는 것은 쉽지 않은 일이고 또 좀 사치스러운 이야기이기도 하지만, 그러나 이미 뭐 코로나십구의 원인이 그런 그 자연에 대한 파괴 또는 뭐 이 뭐 동물들, 자연을 파괴하니까 동물들이 어쩔 수 없이 인간에게 자연이 파-, 자기들이 살 수 있는 서식지가 없어지니까 인간은 가까워, 인간에게 가까워지고, 그러다 보면 인간에게 전염병, 동물들의 어떤 전염병이 옮겨지고 하는 것이 결국 이제 우리가 동물에 대한 새로운 생각을 하게 만드는 계기가 된 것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솔닛이 고민하는 문제, 뭐 솔닛이 고민을 꼭 솔닛만이 아니라 에콜로, ecology란 차원에서 이 고민해야 될 문제, 그런 문제도 있는 것 같아요.
음. 음. <laughs> 네. 그쵸. 음. 네. 음흠. 음. 예. 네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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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흠.
이제는 자연, 동물까지 포함하는 어떤 자연에 대한 존중, 어, 더 이상 파괴는 안 된다.
네. 맞아. 음음. 네.
더 이상 뭐 그렇게 기후변화도 마찬가지가 되겠습니다만, 그러면 우리가 뭐 이런 걸 방지하기 위해서 이런 걸 조금이라도 어, 더 이상 침해, 더 이상 어떤 파괴가 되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우리가 해야 할 일이 무엇이냐는 걸 이제 고민해야 된다는 거죠.
음흠. 음. 네.
그런 고민이 있어야만 일상의 유토피아가 조금이라도 가능해진다.
네. 네. 네.
그러니까 그것이 극단적으로 결과되는 그 여러 가지 어떤 인간에 의한 어떤 문제들로 나타나는 그런 뭐 코로나십구 같은 게, 물론 이걸 뭐 인간들이 자초했다라고 표현하기 어려운 측면도 없잖아 있지만, 그럼 어쨌든 간에 우리가 그 중요한 원인을 제공했기 때문에 그런 원인 제공에 대한 고민, 성찰 이런 것들이 필요하고, 따라서 이런 그 코로나십구 이후에 어 좀 더 나은 세상을, 좀 더 나은 유토피아를 건설하기 위해서 우리가 해야 할 일들.
음. 네. 음흠.
뭐 기본적으로 평소에 우리가 어떤 그 유토피아에서, 유토피아 논의에서 생각해 왔던 어, 자유와 평등, 그리고 어, 어떤 억압되는, 강요되는 어떤 권력이 아니라 보다 자발적인 시민들의 조직 참여에 의한 새로운 민주사회, 민주주의의 건설, 뭐 이런 식으로 또 그것을 자연과 함께 자연을 존중하는 최대한의 그런 그 자연 존엄성의 어떤 확보.
음흠. 네. 네. 네.
전 그걸 평소에 뭐 자유자치 자연 이렇게 뭐 삼자주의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해왔는데, 이 솔닛의 책을 읽으면서도 저는 그런 저 자신의 어떤 생각들을 이런 <laughs> 여기 녹, 녹화가 되겠네.
네. 음흠. <laughs> 괜찮아요. <laughs> 네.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네.
그래서 어렵지만 어, 평소에 우리가 생각해왔던 그런 어, 그 이, 이상을 위한, 이상을 향한 어떤 추구, 이런 것은 여전히 계속돼야 된다.
네. 음흠. 네.
어, 이런 생각을 이 책을 읽으면서 느꼈습니다.
음흠.
음,
어, 저희 남편한테 제가 그 남자애들은 나를 가르치려 든다 그 내용을 얘기를 해줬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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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laughs> 그랬더니 뭐 좀 반응이 <laughs> 약간 좀 반응이 안 좋더라고요.
예.
그러면서 모든 남자가 다 그런 거 아니라고.
어, 어, 그렇죠.
<laughs> 그것도 너무 이제 남자들 다 그 싸잡아서 그렇게 얘기하는 거라는 식으로 얘기를 기분이 안 좋은가 봐요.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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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역시 페미니즘 내용들은 남자들은 안 좋아하는 것 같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이제 그런 대화를 했었는데 그 이제 아까 교수님도 이제 그렇게 하는 게 있지 않냐 이런 거 이제 물어보셨는데 음, 그 뭐 제가 어쨌든 이제 되게 자랑하는 게, 아, 교수님 만나서 얘기하면은 그래도 어, 생각지 않았던 또 생각이 나서도 얘기하고 그렇게, 그렇게 이어진 나는 그 자체를 좀 즐기는 것 같다고 얘기를 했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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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이 대화라는 게 어, 이거는 지식을 가지고 할 수가 있는 게 아니잖아요.
음, 음, 음,
대화는 관계라는 그 틀을 가지고 대화가 이제 이루어지는 건데, 이제 예전에 읽었던 그 바흐찐의 대화적 그 대화성이라는 그게 굉장히 평생 동안 좀 저는 그게 감동이 좀 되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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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대화랑 다이얼로그가 이제 주고받는 거다 보니까 한 사람이 얘기하면 거기 그 영향을 받아서 새로운 얘기, 자기가 원래 가지고 있지 않던 생각이 나온단 말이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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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자아를 초월하는 거죠. 이 자아 초월이 계속 이어지면서 이제 새로운 그 이제 사고 방식이 탄생하고 자기 혼자서는 도달할 수 없는 어떤 그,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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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높이에 우리가 오르게 되고 뭐 이런 게 있, 그게 대화적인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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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상태잖아요.
네네.
근데 그런 것들이 이제 우리 현실에서 많이 부족하다 보니까 이제 권위주의적으로 이제 좀 상명하달식의 문화, 그런 모든 것들이 정말 일상의 재난이라는 생각이 들고, 예, 저는 이렇게 교수님과 이 프로그램 우리가 이렇게 해보는 것의 의의를 저는 다른 데 두지 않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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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내가 뭐 독, 물론 독서도 원래 책을 안 읽는 사람이 독서도 좋고 <laughs> 여기 지식을 얻는 것도 좋지만,
음, 음,
그 이제 교수님이랑 저랑 이 지적인 이 차이가 너무 격차가 심한데 대, 얘기를 듣고 또 이제 그 거기에 대해서 뭔가 이렇게 반응을 하고 이런 어, 관계 자체가 저는 전, 그러니까 전파될 가치가 있는 거라고는 저는 생각을, 생각이 되더라고요.
음, 그렇지 않습니다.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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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무슨 지식을 전달할 수 있는 사람들이 많이 있는 것 같아요.
음, 음,
뭐 일방적으로 책을 쓸 수도 있고 또 이제 뭐 책을 요약해서 전달할 수도 있고 이런 거 다 가능하지만 어, 대화의 자리에 나온다는 거는 이건 자기를 낮추는 거라고 생각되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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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자기가 낮아져야지 남의 얘기를 들을 수 있잖아요.
음, 음,
그래서 이 자기를 낮출 수 있는 인격, 이런 게 사실 사회에 부족한 건 것 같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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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낮추지 않고 연대는 안 된단 말이에요.
그렇죠. 맞습니다. 음,
그래서 이제 그러한 상황, 이, 이, 이러한 시츄에이션 자체가 저는 이제 교수님의 이제 어떤 그 인격을 반영하고 있다고 <laughs> 생각이 되고, 평소에 말씀하시던 것이 그냥 하나의 이제 그런 어떤 이론이 아니고, 그러니까 현실에서 이제 검증되는 좀 장이 아닐까 이런 생각을 전 속으로 이제 그렇게 사실은 생각을 했고, 어, 그러니까 사실 대화라는 것은 결론을 정해놓고 가는 게 아니잖아요.
음, 음, <laughs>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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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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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내가 책을 읽고 집에 혼자 생각했던 거랑 이 대화 속에서 이제 그 전혀 예상치 못했던 새로운 생각이 떠오르는 거, 이런 것들이 대화에 저는 축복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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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교수님하고 얘기하면서 항상 그런 게 있었던 것 같아요. 내 속에 이런 생각이 있는지 몰랐는데 뭐 이렇게 교수님 말씀 듣다 보면은 그 생각이 나서 그냥 즉흥적으로 얘기하게 되고, 그래서 이런 어떤 그, 어, 관계와 이제 상황 자체가 사회 속에 던지는 그 평화의 메시지인 것 같아요.
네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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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laughs> 제 생각에.
네네.
<laughs> 네.
음, 그렇게 말씀해 주시니까 저는 고맙, 뭐 고맙다는 표현이 또 그러네요. 아무튼, 어, 뭐, 스님하고 저하고, 이, 혹시, 이, 저, 시청하시는 분들이 잘 모르셨을 것 같아서 우리가 좀 얘기를 해야 되겠는데, 우선 어, 선생님하고 저하고 안지는 일 년도 아직 채 안 되죠. 올
네.
일 년, 일 년은 됐나?
뭐 깊은 얘기를 한 적은 없죠.
예, 예.
<laughs> 네.
그러니까 이런, 어, 대, 책에 대한 대화를 하는 것도 원래 들어와서, 올 후반기에 들어와서 이야기고, 아, 그 전에 이제 우리가 조금 다른 어떤 학, 같은 학교에 있다라고 하는 이유로 뭐, 어, 다른 선생님들하고 몇 번 뵙기는 배웠습니다만은, 어, 서로 생각이 어떤지도 잘 몰랐고, 또 가끔 생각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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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선생님하고 저하고 생각이 뭐 반드시 같-, 일치하는 것도 아니고, 어떤 뭐, 뭐라고 할까, 어떤 정치적인 신념이나 또는 뭐 이런 것들도 똑같은 사람들, 사람이 아니고, 그래서, 어, 사실은, 어, 무슨 뭐 우리가 생각이 같아야 된다, 뭐 또는 뭐, 어, 직장이나 뭐 이런 그 직위나 이런 게 같아야 된다, 뭐 수준이 같아야 된다, 이런 식의 얘기하는 것, 어, 굉장히 좀, 그, 좀 허울이죠.
네. 네.
그, 뭐, 그런 게, 이, 그, 꼭 그래야만 대화가 된다 라는 건 대단히 참 잘못된 이야기고, 어, 뭐, 모든 어떤 그런 걸 버리고 벗어나서 아주 자유롭게 대화할 수 있다라는 것.
네.
우리, 우리 선생님하고 저하고의 대화가 반드시 그런지 아닌지 모르겠는데 <laughs> 그렇게 할 수 있도록 노력하는 게, 그렇게 할 수 있도록 노력하는 것이 좋고, 저도 선생님하고 얘기하게 되면 이제, 음, 뭐, 편하고 또 뭔가, 어, 이런저런 생각을 나누는 이야기 때문에 결국 이제, 어, 다이아로그, 대화라고 하는 게 서로 나눈다는 의미를 갖고 있는 거죠.
그도진 <laughs> 저는 그렇게 느끼는 거죠. 네. 네. 네.
또 서로 서로 다르다는 것을 전제로 하는 것이고, 어, 그러니까 다르다고 서로 다른 사람들이 그 다른 생각들을 나누면서 아까 선생님이 말씀하시는 바와 같이 뭔가 또 새로운 제삼의 새로운 그야말로 변증법적인 그런 것을 만들어내는 게 대화의 중요한 의미라고 생각이 되고, 그건 사람 인간관계도 마찬가지겠죠.
네, 네. 네, 제삼 회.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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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뭐 항상, 어, 우리가 우리 자신보다 좀 더 타인을 통해서, 그러니까 대화를 통해서 서로의 나눔을 통해서 좀 더 나은, 좀 더 높은 이런 어떤 가치를 추구한다라고 하는 어떤 인간관계로 인해서 두 사람 다 모두 타락한다거나 뭐 그것 때문에 또 서로가 서로를 뭐 경멸한다거나 이렇게 내려가는 것이 아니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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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건 아마 대화하지 않았기 때문일 것 같아요. 네.
그런 의미에서 굉장히 중요하고, 솔닛이 결국 말하는 연대라는 것도 방금 선생님이 말씀하신 그런 대화, 어, 그러니까 이 뭐 ecology든 페미니즘이든, 어, 페미니즘 같은 경우도 그렇고 ecology 같은 경우도 그렇지만 결국 이제 남녀의 어떤 차별, 어떤 계급, 그러니까 대화하지 않는 남녀, 대화하지 않는 인간과 자연, 그러니까 이런 것이 초래하는 불행을 극복하자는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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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음. 네. 네.
그걸 넘어서자라는 거죠.
네.
그러니까 서로가 솔직하게 그런 것들을 얘기를 나누고 또 서로가 서로를 이해를 하고 그야말로 역지사지라고 하듯이 어떤 타인의 입장에서 상대의 입장에서 이해하고 이해하려고 노력하는 그러면서 새로운 어떤 좀 더 나은 어떤 가치 또는 질서 이런 걸 추구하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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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그런 의미에서 솔닛 책도 중요하고 또 선생님하고 저하고의 대화도 <laughs> 중요하고.
그러니까 한국 사회에서 사실 제일 이제 잘 안 되는 게 그런 이제 뭐 또 연장자와의 대화라던가 아니면 남자와 여자의 대화라던가 뭐 이런 것들, 이런 것이 사실은 제일 안 되는 측면.
예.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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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네. 그렇죠.
그게 권위주의적인 사회라는 뜻이거든요.
음. 맞습니다. 예, 예.
대화를 시도하지 않, 아, 않기도 하고.
음, 음. 음.
저는 한국만 이런 거 했더니 솔닛의 책을 보니까 <laughs> 미국도 다를 바 없구나.
음. 그럼요.
<laughs> 네, 그런 생각이 들었고, 그 사실은 그 연대의 갈망이라는 것도 저는 대화의 갈망으로 바꿔도 되지 않을까 싶을 정도로 어, 그러니까 섞여 들, 들고 흐르 이렇게 어, 이제 그 단절이죠, 문제가.
그럼요. 음. 음. 그렇습니다. 맞습니다. 예. 음. 음.
우리가 그, 어, 예를 들어서 뭐 막스주의 같은 것도 계급이라는 걸로 이렇게 묶어서 단절해 버리니까 어, 그 안에 사실 우리는 하나의 개인으로 사실은 존재하는데 그 계급의 관점으로 나를 누군가 보고 있다는 것도 소외거든요.
음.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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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이 개인의 대화라는 거는 거기서 개인이 살아나는, 개인의 목소리가 살아나는 현장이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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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거기서 자기 존재감을 느끼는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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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인간은. 그래서 이제 예를 들어서 우리 사회 같으면은 뭐 하여튼 조선시대보다 부터 여성의 목소리라는 것은 우리 사회만 그렇지도 물론 않겠지만 억압, 중동은 제일 심하고 그런 것들이 이제 너무 억압돼 있다 보니까 어, 그런 이제 페미니즘의 그런 목소리들이 이제 뭐 인간 해방의 마지막 <laughs> 그거라고 하, 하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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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런 거 비슷하게 어, 이제 이런 것들이 일상의 민주주의고 어떤 사람이 어, 자기보다 이제 여러 가지로 그 뭐 부족한 사람과 대화할 수 있다는 그 자체가 어, 저는 민주주의적인 <laughs> 발상이라는 생각이 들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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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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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렇습니다. 예, 예, 예.
네.
그러니까 솔닛이 말하는 연대, 또 대화로부터 시작한다. 선생님 굉장히 중요한 말씀 하셨고, 그리고 이제, 어, 우리 사회의 문제점, 그러니까 불통, 단절, 뭐 이런 것들도 그 대화의 부족, 어, 그 대화할 수 있는 마음이, 그리고 이제 어떤 뭐 상하라든가 권위라든가 이런 것을 좀 놓치, 이런 걸 놔, 놔, 놓고 어, 버려두고, 어, 그야말로 인간 대 인간, 사람 대 사람으로 서로를 어, 존중하면서 존엄성을 인정하면서, 어, 자신의 어떤 그 뭐랄까 존재를, 그러니까 서로가 서로를 인정해 준다는 것을 전제로 해서 대화가 이루어진다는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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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그러니까 대화 가능한 몸과 마음과 목소리, 태도 <laughs> 이런 것들이 사실 우리는 거기까지는 신경 못 쓰고 그냥 달려온 성장 위주로 달려온 문화인 것 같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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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죠. 그런 세월이었죠.
네.
음,
그래서 저는 이제 우리가 사실은 이렇게 이제 우리 대화를 다른 사람도 보게 이렇게 알린다는 것은 어 저는 이제 그런 좀, 좀 더 우리가 더 이렇게 세밀하게 이제 어 신경 써야 될 부분, 더 진화된 민주주의적 개인을 보여주는 행위가 아닐까, 저는 그렇게 좀 <laughs> 생각도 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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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laughs> 네.
남들이 그렇게 볼지 안 볼지 모르겠습니다.
<laughs> 그건 모르겠고.
<laughs> 예.
<laughs> 네.
오늘 뭐 이 정도 이야기를 할까요?
네, 네, 네.
네. 아이고, 수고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